안녕하세요. 하진이의 나랑놀자 TV. 자, 오늘은 일요일인데요. 날씨가 너무 좋아요. 사실은 우리가 kota kinabalu를 너무 좋아하는데 요새 코로나 때문에 여행을 못 가잖아요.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그래서 작년부터 빨리 코로나만 끝나면은 kota kinabalu를 가자 하고 있었는데 오늘은 마치 정말 해외 여행 나온 듯이 날씨가 너무너무 쾌청하고 또 이제 봄이 되고 이제 따뜻해지니까 녹음도 너무 초록초록하고 하늘도 너무 깨끗하고 맑아서 기분이 좋아요.
350m 앞 시속 60km 구간입니다. 속도와 신호에 주의하십시오. 전방에 사고 다발 지점입니다.
이제 하진이가 세그웨이도 타고 고카트를 타면서 이제 타는 것을 즐겨해서 오늘은 영종도 BMW 드라이빙 센터에 가서 한번 오늘 어떤 것들을 타볼 수 있는지 어떤 놀이감이 있는지 한번 체험해 보도록 가는 길이에요. 그러니까 우선 지금 가고 있는 중이고요. 일단 도착해서 다시 한번 영상 남겨보도록 할게요.
1.5km.
자, 드라이빙 센터에 들어왔어요. 미니 매장이 보이고요. BMW 차들이 전시되어 있어요. 너무 예쁘다. 엄청 귀여운 꼬마차도 있고요. 사실 우리는 BMW 차를 구경하러 온 건 아니고 하진이가 여기서 좀 드라이브를 할 수 있나 보러 왔기 때문에 우선은 살짝 차 보고 다시 키즈 존이나 뭐 이런 드라이브 할 수 있는 데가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왜 이래?
스포츠카네?
이거는 그치, 스포츠카는 아니고 이거 뭐라 그러더라 이거는?
오!
한번 더.
컨버터블. 와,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온갖 BMW 종류들이 이렇게 진열이 돼 있고 타볼 수도 있고 체험을 해볼 수가 있어요. 심지어 오토바이까지 같이 되어 있네요. 사실은 남편이 오토바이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오토바이를 보고 아주 지금 심장이 두근두근 하고 있어요.
아, 이거
멋진데? 거의 매달려 있는 장하진 어린이. 기분이 어때요? 로드스터네. 와우. 이거 예쁘다, 이것도.
이거? 이거 어때? 몰라. 거울?
여기는 드라이빙 프로그램 이용 고객 전용 라운지. 시승 신청.
엄청 크게 되어 있어요. 2층도 이렇게 올라가면 뭐가 있는지 2층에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위에 음식점 같은 것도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좀 더 이거 실물로 처음 봤는데요. 롤스로이스예요. 롤스로이스를 BMW에서 만들었다는 것도 여기 와서 처음 알았어요.
그래?
롤스로이스 이게 컨버터블이 있어?
어.
엄마 저 말할게 있어요.
롤스로이스 던.
저 지나가면서 요거 다니는 거 두 개 나왔어요.
엄마는 못 봤어. 와, 엄청 멋지네요. 와, 고급스러운. 엄청 길어. 이 가격이 얼마 정도 해?
이거는 아마 한 5억 정도 하지 않을까?
와우.
나 잘 모르겠는데?
모르는데.
살려고 생각도 안 해봤는데 이거 뭐 가격을 알아 이거.
아, 내부 내장재도 엄청 고급스러워.
이게 어쨌든 자동차 중에선 제일 고급스러운 차니까.
엄청 멋지네요. 이 귀여운 미니가 진열되어 있습니다. 자, 안에는 너무 예뻐요. 사실 저희가 이걸 살려고 제 세컨 차로 살려고 하다가 너무 예쁘긴 한데 너무 안전사양이 없어서 정말 아쉽게도 패스했던 컨트리맨입니다. 쨍하니 너무너무 예쁘고 귀여워요. BMW 액세서리들이 또 이렇게 진열이 되어 있네요. 텀블러 봐. 너무 귀엽다. 미니에서 이렇게 자전거도 나오네요. 폴딩 바이크. 지금 위에 키즈 체험존이 있다고 해서 지금 신나게 위에 올라가고 있어요. 밑에는 솔직히 그냥 자동차 전시장이라서 하진이가 그냥 보는 건 좋아하는데 재밌는 건 별로 없는 상황이거든요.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2층으로 올라오면 이렇게 음식점이 있고요. 보면 하진이랑 아빠가 지금 신청하고 있어요.
네.
주니어 캠퍼스.
이거 차 몰아보는 건 없나요? 아, 그래요? 이거 어떻게 할까?
왜?
지금 3시 30분에 주니어 캠퍼스 실험실 아니면 워크숍 둘 중에 하나만 있대. 하나만 할 수 있대. 이쪽은 뭐 이제 그런 거지 뭐.
하진이한테 물어봐봐. 뭐 하고 싶은지.
사실 뭐 하고 싶은 거 있나요? 둘 중에? 워크숍은 뭐 만들어 보는 거고 실험실은 이제 수업 듣는 거고. 만들어 보는 게 낫겠지?
이거.
이거? 실험실?
네.
그래. 그럼 실험실 할까요?
네.
주니어.
이건 무료야?
아니야, 10,000원.
시간은 얼마나 걸려?
이거 70분 수업이래.
아이 혼자 들어가나요?
1시간 30.
하진이 할 수 있겠어?
모르겠어요.
둘 다 시간은 똑같나요? 가격은 10,000원이고 두 프로그램 다 그 가격은 동일한 걸로 되어 있고 시간도 70분이래요. 그 연령대는 할 수 있겠어? 이건 이렇게 이용 동의. 하진이네 주니어 캠퍼스 여기 지금 프로그램을 3시 반에 지금 예약을 하고 이제 안에 들어가서 구경을 좀 할게요.
들어가 보셔도 돼요?
들어가 봐도 될 것 같은데? 들어가 보자. 볼게요. 이게 아이들이 주니어 캠퍼스라고 뭔가 자동차에 대해서 체험하고 이게 만들어 볼 수 있는 프로그램이 몇 가지가 있어요. 하진, 일로 와봐. 내가 만든 자동차 찾기가 있는데?
저는 아직 자동차를 안 만들었어요.
아, 그렇구나. 하진이가 이때 만들러 가면 이렇게 올라오나 보다. 하진이 그림이, 그치?
네.
하진이는 이 두 가지 프로그램 중에 주니어 캠퍼스 워크샵을 신청을 했어요. 여기서는 자동차를 만들어도 가져갈 수는 없는데 이렇게 이렇게 올려주나 봐요. 그리고 다른 한 가지 프로그램은 실험실이에요. 실험을 해보고 약간 이렇게 안전성 디자인 뭐 이런 걸 하는 건데 하진이가 아직은 9세라서 약간 만들기가 좀 더 쉬울 것 같아서 신청을 했어요. 그 주니어 캠퍼스는 9세부터, 아니 8세부터 13세까지 이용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아, 여기서 만들어보면 되는구나. 아, 네가 가서 만들어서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그림 그리는 거구나. 아, 이거 프로그램과는 별개로 여기 이렇게 친구들이 그림을 그려서 자동차를 디자인을 하거나 만들면 이렇게 화면으로 띄워주는 그런 프로그램이었어요. 와, 엄마가 엄청 좋아하는 색깔로 만드네. 색깔 조합이 너무 예쁘다, 하진아. 뒤에도 좀 다른 색깔, 앞에도 다른 색깔로 좀 해주지.
그러면
엄마는 화려한 걸 좋아해.
화려한 거?
엄마에게 줄 차를 만들어봐.
노란.
와우.
어때요?
멋진데요?
아, 여기도 채워야 됐다.
오, 괜찮은데?
야, 슉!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확인 눌러야 되지 않을까, 이거?
아, 응? 안 던져지는데?
와.
야! 야!
와, 어디 갔어? 와, 거기 강아지도 이름 쓰지 그랬어. 엄마 차 이렇게.
어쨌든 저쨌든 자기가 만든 차가 굴러가니 엄청 좋아하는군요. 이번에 아빠 차 해봐, 아빠 차.
아빠 차? 어, 여기 있다, 아빠 차. 이거 아빠 차 맞아요?
아니?
X.
이건데?
아, 이거?
가자, 가자.
좋아요.
김현수.
갑니다.
김현수 이거 아니야?
아빠는 무슨 색깔, 무슨 색깔?
하진이가 주고 싶은 걸로 해줘봐. 아까 엄마 차 만드는 것처럼.
빨강색.
아,
아빠한테 어울리는 걸로.
왜
아, 이거 핑크야. 빨강! 아빠, M3?
아빠는 M3.
둘 다 자동차에 대해서 진심이군요. 아빠가 색출놀이를 하고 있네요. <laughs> 진심이었어.
갈까 이제? 가자.
오, 하진아, 아빠 차 엄청 멋있다.
여기다.
됐어요, 어때요?
보자. 하진이 차인가요? 아, 아빠 차는 뭐야?
이거.
이거?
신났어, 신났어.
끝났어.
누구 차 입어? 니 차 입어, 니 차.
이거.
가자, 가자. 지안아, 이제 가자. 가자.
근데 하진이가 미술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렇게 또 즐기니까 되게 좋아하네요.
내가 앞에 있을게.
아빠도 이거 하는 거 보기만 할게. 오케이. 어떤 색으로 할까? 빨간색? 그럼 여기? 해봐. 타이어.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와, 알록달록 너무 예쁘다.
할아버지! 할아버지 일로 와봐요.
달려!
가만히.
등장.
아, 왜 안 가는 거 같지, 내 생각에?
전기 충전이 안 돼서 그런가? 간다, 간다, 간다. 하진 여기 어땠어요?
재밌고 뭔가 신기한 게 많아서 계속했어요, 저절로.
계속했어요.
네.
근데 차를 못 타봐서 좀 아쉽긴 하다, 그지?
네.
자, 이제 우리 어디로 갈 거죠? 네, 온 김에 을왕리 해수욕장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해수욕장!
이동!
이런 거가 시치!
이제 을왕리 해수욕장에 도착했습니다.
이런 것도 팔아요.
갈매기가 엄청 많이 보여요.
이런 사도 팔고 이런 것도 팔아요.
근데 여기서 지금 놀 순 없어, 하진아. 오늘 준비를 안 해왔잖아. 바닷바람이 좀 세어서 저희는 이제 새우깡 사서 갈매기한테 이제 먹이 주고 조금 구경하다 가려고 해요.
새우깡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가족 단위로도 많이 오고 아직은 갯벌이라서 갯벌 체험하러 많이 오는 것 같은데 아까 저희 집 근처에서는 바람이 많이 없었는데 확실히 바닷바람은 좀 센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오랜만에 바다 향기도 맡고 갈매기도 보니까 그래도 이제 여름이 기다려지고 있습니다. 사람 엄청 많죠? 연인들도 많이 보이고 가족 단위도 많이 보여요. 아직 코로나라서 여기 텐트나 타프나 파라솔들은 이제 방역 수칙을 준수하라고 이렇게 배너도 붙어 있고요. 또 앉아서 아이들 모래놀이도 하고 또 갯벌에 들어가서 노는 친구들도 많이 있어요. 갈매기한테 새우깡 주려고 하는데 갈매기가 안 오고 있어서 당황했어. 좀 더 따뜻해지면 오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갈매기 엄청 많아요. 하진이의 새우깡이 보이지 않나 봐요, 갈매기가. 와, 던지니까 받아 먹었어요. 엄청 낮게 날았죠. 와, 던지니까 받아 먹어요. 받아 먹었어요, 저 갈매기가. 와, 훈련이 잘 된 갈매기들이에요. 날고 있다가 던지면 와서 냅다 받아 먹네요. 와.
Wow, wow. 와. 와, 기다렸다가 받아 먹어요. 대단하다, 진짜. 하진아, 하나 또 줘봐. 잘 먹게 하는 방법을 알려준다는데 아무도 없어. 왜 안 먹지? 와, 와, 와. 와.